조상들을 잘 위해 주시고 가신다면 그래도 좀 무탈하게 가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
선생님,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소띠 나이별 운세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.
아, 소띠 성향은 성격이 머리가 뛰어나고 남들한테 지기 너무 싫어하는 성격이에요. 아, 근데 타고난 게 일복, 으뜸이라는 거죠. 일복이. 충동 구매 같은 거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. 올해는. 삼재가 들어오셨는데 이제 올해 나가잖아요.
네네.
나쁘지만은 않은데 좋은 삼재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래도 삼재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 또 조심하셔야 됩니다.
그럼 이제부터 나이별로 좀 알아볼게요. 네. 이십오 세 정축생 분들의 신년운세.
이분들 어, 나이가 어리죠.
네네.
음, 귀인들이 들어와서 좋은데 욕심 너무 부리지 않고 가시면 좋겠어요. 어, 항상 사람들 조심하셔야 되고 구설수 생길 수 있어요.
네네.
사람들로 인해서.
그러면 서른일곱 을축생 분들의 신년운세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이분들은 성주운이 들어와 있어요.
네.
성주운을 받아도 좋고 또 문서운이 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부동산 음, 그런데 이제 취득을 해도 좋고 어, 사셔도 좋고, 그런데 인연운도 들어와 있어서 결혼 못 하신 분들 결혼하실 수 있는 운도 들어와 있어요.
네네.
그 운이 들어와 오면서 나쁜 것도 들어와요. 그러다 보니까 항상 조심해서 인연을 만났으면 좋겠어요.
그러면 마흔아홉 살 계축생 분들의 신년운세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이분들은 삼, 나가는 삼재이면서 아홉 수가 들어와 있어요.
네네.
삼재보다 아홉 수가 원래는 더 무서워요. 죽을 수도 있는 운이 있어요. 아홉 수는.
네.
그래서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 다른 분들에 비해서 성격이 좀 급하셔. 급하시니까 항상 조심해야 돼요. 급하다 보면 사람들하고 이렇게 다툼이 생길 수 있어요.
네. 네네.
그러니까 차근차근 풀어나가면 괜찮은데 그럴 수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, 어, 재물운하고 금전운은 좋아요. 좋으신 반면에 욕심 너무 부리시면 아니 됩니다.
네. 그러면 육십일 세 이제 신축생 분들의 신년운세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이분들은 내년에 환갑이잖아요.
네.
환갑운인데 성주운도 들어와 계시고, 어, 그런데 어, 초년, 초에는 별로 좋지 않아요. 성주운도 조, 어, 들어오시고 좋은데 초에는 별로 안 좋으시니까 조심하셔야 되고, 이혼수도 들어와 있고 재혼운도 들어와 있어요. 특히 조심할 거는 사고수하고 건강운이 안 좋아요. 아프시면 병원 바로 가셔서 진단 받으셔야 하고, 사고수 또한 항상 운전 조심하셔야 돼요. 내가 아무리 잘못 안 해도 다른 차가 와서 받을 수 있어요. 내년에 들어오는 거잖아요.
네.
근데 벌써 그런 분을 봤어요. 소띠 운, 이 한갑분이. 그래갖고 이제 지나가다가 다른 차가 와서 옆구리를 받았어요.
네네.
그 벌써부터 이렇게 치고 들어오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, 항상 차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, 어, 기인들이 많이 들어오시긴 하는데 일복, 일복도 많아서 돈도 많이 버시긴 하시지.
네네.
이 분들이, 이 소띠들이 대부분 신감을 조상들이 많이 이렇게 항상 주위에 있는 사주들이 많아요.
네. 네네.
그러니까는 조상들을 잘 위해 주시고 가신다면 그래도 좀 무탈하게 가시지 않을까 생각 듭니다.
말씀드린 만큼 조금 조심할 것은 알고 가라.
네, 당연하죠.
네네.
운이 들어와도 나쁜 기운이 있다 했잖아요.